I was not ready to falling like I'm wasted. My heart grows heavy. Don't taste me rushing. Keep your words naked. You got me blushing. And forever I follow.
내가 네 집 들어가겠다.
왜 세 마리냐? 아, 내 집으로 오는데, 이 새끼? 이 창이 아니라?
어디?
내 집에 하나 오고, 아, 내 집에 두 마리 와.
아니야, 얘 말, 아, 그래? 2창.
내 집에 둘.
아, 하나 2창 있어. 하나 2창 있어. 2창 보여. 내 위에 하나. 개새끼 꺾어라, 빨리. 꺾었다, 얘. 제발.
하나 컷.
아, 총 안 나와, 왜 자꾸. 아, 짜증나. 여기 하나 있다.
내 앞에 집. 네모난 집. 어디 갔냐? 아직 있다. 긴 집에.
아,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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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아, 기절.
내 정면. 잡았어.
와, 씨, 뭐야, 뭐. 뭐 잡았다. 오케이, 나이스.
여기랑 싸우는 것 같은데, 맞지? 저쯤.
이거 좀 해변가 라인이었어.
그니까, 뭐, 스크스 소리도 나.
소리가. 소리 나 여기서 안 나.
그 소음기 스크스.
아, 뭐 소음기 소리 아예 안 들렸어.
난다.
그냥 안 들려, 안 들려.
계속 나는데, 나 계속 나,
그 카우스밖에 안 들려. 카우스 이쪽에 있나 본데? 니가 딱 핑 찍은데?
안 보여.
끝났나?
몰라. 킬 로그를 못 봤는데, 난.
떴는데.
사운드. 차 탔다. 씨발. 차는 내 계획이 없었어. 아, 하나 더. 씨발. 내 앞에.
홍키님 어서오세요.
내 바로 앞에.
아, 내 뒤에 사람, 잠깐만, 뒤에도 온다. 아. 싸우던 애들이 얘넨가 봐. 하나 기절. 두 마리, 한 마리 기절이고.
하나 컷. 둘 컷.
나이스. 여기 라스트 하나.
이쪽 집도 있다. 에미사도 있다.
에미사도 있다.
에미사 씨바 내 거다. 개새끼야, 넌 죽었다.
니 씨발?
아, 사람 보이네. 저 멀리 310도에 한 마리 보인다. 보급이 있네. 뭐야? 하나 컷. 뭐야, 씨발. 바로 앞에 사람 있었어. 이 새끼가 에미사 같다. 삐리.
아, 잠깐만. 도핑. 갈 때 가더라도 다 먹고 가야지. 아, 위에 있네, 아직.
아, 씨발. 어.
못 끄는 거야?
나 맞았어. 나 안 보여.
아, 저기 보였다. 하나. 나무 왼쪽으로 뛴다.
연막 나야?
계속 뛴다, 얘. 한 마리. 왼쪽으로 내려온다.
어디? 나 뭐, 안 보여, 나.
아, 두 마리, 두 마리. 두 마리. Smart ping.
한 마리 확인.
능선 뒤쪽에 한 마리 더 있어.
하나 기절. 나 존나 잘 쏜다, 진짜, 씨발.
아, 위에, 라스트 위. 아, 쟤 나 봤나?
어디야? 나 안 보여. 근데 가야 돼. 자기장 출발했어.
아, 뛴다, 뛴다.
가야 돼. 가야 돼.
봤어.
나 확인 안 돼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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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오케이, 오케이. 바로 가야 돼. 보통 여긴 들어가야지, 씨발.
10명 남아, 8명 남았어. 천천히 될 것 같은데?
시체는 보인다, 하나. 사람이 안 보이지.
사운드, 내 앞에 하나.
나이스.
끝났어?
내 정면에 있다. 내 정면에 둘.
나 안 보여, 안 보여.
둘 있다.
쭉 가고, 나 아예 안 나와.
어.
우리 빼고 넷.
내 앞에 둘 있어.
아, 하긴, 쟤 맞는다.
하나, 수류탄으로 컷.
어.
2대2대1 갔거든?
Last 355거든?
Last라고? 두 마리 남았는데?
아, last가 아니라 내가 보면 하나.
나 안 보여.
어, 저기 하나 찾았다. 빵이야.
어디 말하는 거야?
Smart ping, smart ping. 뾰족한 돌, 능선. 니 앞에, 니 앞에, 니 앞인데, 니 바로, 아, 니 앞에 아니구나.
아, 뭐야.
저기. 사운드 내 앞에. 알았어.
쟤, 딸피.
컷, 컷.
Nice. 오, 몇 kill 했냐? 나 7kill.
아, 나 8kill. 아.
오, nice.
아사. 잘했다, 이번 판.
Nice, 죽여. 이건 nice. 아, 근데.